안녕하십니까, 도깨비밸류입니다. 2021년 3월 17일 마감 영상 빠르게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제처럼 오르지 않고 빠졌습니다. 빠졌어도 제가 내일까지는 뭐 큰 하락은 없겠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자, 오늘 전체적으로 오늘 3047에 끝났는데 뭐 소폭 하락한 거죠. 소폭 0.64%. 자, 우리 수급을 볼게요. 제가 요즘 계속 말하죠. 개인이 사면 떨어지고 개인이 팔아야 올라간다. 여기 보시면 개인이 1조 원을 샀어요. 순매수했고 외국인 개인, 외국인 기관 같이 팔았고 코스닥도 똑같고, 개인들이 덤비는 거지. 개인들이 덤비면 떨어진다니까. 여기 보면 다 대형주면 대형주. 시가총액 1, 2등 못해갖고 다 대형주. 뭐 고려아연, 뭐 한화솔루션 두 개만 오르고 다 떨어졌어요. 다 파란불이죠. 우리나라 종목수가 한 2300개 정도 되는데 하락 종목이 오늘은 많다. 상승 종목보다. 그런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종목, 제가 유튜브에서 요즘에 계속 말하는, 언급하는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언급한 종목들은 거의 다 올랐어요. 자, 오늘 쏠리도 제가 조금 임팩트 있게 말했죠. 이노와이어리스 없는 분 쏠리도 한번 사보라고. 자, 오늘 이렇게 2.93% 올랐는데 오늘 이 정도 올랐으면 잘 오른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마이너스 구간에 갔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주춤거리 때 눌림목 때 한번 알려드렸죠. 눌림목. 자, 초반에 이렇게 하락 구간에 왔었다고. 딱 타이밍 딱 맞았던 거지. 자, 그리고 네패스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1.6% 빠졌는데 뭐 지금도 한 3.5% 정도 수익인 것 같아요. 제가 네패스는 뭐라 그랬죠? 자, 삼성전자 올라가면 오를 것이고 내려가면 내려간다 그랬어요. 삼성전자 오늘 내려갔기 때문에 0.6% 내렸기 때문에 얘도 이제 방향성을 못 찾은 거죠. 그래서 이틀 만에 오늘 아침에 그래도 이 정도로 오늘 아침에 팔았으면 5% 정도 먹었어요. 5% 수익. 이틀 만에 5% 수익이면 괜찮은 거거든. 5% 못 먹으면 4%라도 먹었겠지. 왜냐면 더 괜찮은 종목으로 옮겨가도 된다 그랬잖아. 얘하고 또 뭐라 그랬나요? 진성 TEC하고 아스트. 자, 아이고 이노와이어리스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쵸? 자, 제가 그렇게 그래서 저 같으면 이런 건 팔아서 다른 걸 사든지 현금 비중을 늘리겠다 하는 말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힌트를 제가 드린 거예요. 미련이 남는 분만 5일선 지키고 가라 그랬죠. 오늘 5일선 못 지켰어요.
진성 TC도 5일선 못 지켰지 오늘. 여기 내려가면 제가 익절을 하라 그래. 익절가 걸어놓으라 그랬잖아요. 자동으로 팔리는 거지. Stop loss라고 있어요. 그거 걸어놓으면 여기 5일선 딱 13,000원 거기 딱 터치되면 팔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종목은 거의 다 올랐다는 거예요. 제가 말을 했잖아. 네패스 이거는 삼성전자 내려가면 내려갈 것이고, 진성 TC 아스트는 팔 때는 됐다. 미련이 남는 분은 절반이라도 팔아서 다른 거로 옮겨가라. 이런 식으로 말을 했잖아요. 그 나머지 종목들은 다 올랐다는 거예요. 오늘 장이 안 좋은데도 하락 종목이 많은데도 이노와이어리스 이렇게 올랐고, 또 쏠리도 올랐었고, 카카오게임즈 1.38% 올랐습니다. 유한양행에 많이는 안 올랐지만 0.79% 올랐고요. 모빌리언스 보합에 끝났어요. 이건 뭐 하락한 게 아니죠. 괜찮아요. 얘는 여기서 어느 정도 빌빌거리다가 갑자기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KG 이니시스랑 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같은 모습으로. 자, 하이트진로 오늘도 올랐습니다. 자, 오늘 잠시 장중에 하락을 했었으나 올랐어요. 하이트진로 올라가고 있고, 이니시스도 오늘 0.5% 올랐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장중에, 오늘 장중에 지수가 좀 많이 빠졌었어요. 그건 지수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기아차는 5일선 딱 터치했네요. 5일선. 이거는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 나는 기아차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들고 가도 나는 얘보다 더 빠른 종목으로 매수하고 싶어. 그러면 적당한 수익 났으니까 적당 수익으로 한 5% 미만 수익 난 것 같아. 얘는 팔고 다른 거 사도 괜찮다. 기아차 사랑하면 들고 있어라. 손절가는 잡고. 근데 오리온 하나만 아쉬웠어요. 오리온. 아, 오늘 초반에 1. 몇 프로 한번 볼까요? 1.84% 올랐었는데, 아, 조금 더 먹자, 더 먹자. 여기서 계속 못 가고 있네요. 저는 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오리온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상승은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잘 못 넘어간다. 그럼 저 팔고 다른 거 살 거예요. 왜냐? 나쁘지 않지. 오리온 나쁘지 않은데 너무 오래 들고 있잖아. 어? 기회비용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생각 좀 해보겠다 이겁니다. 자, 오늘 썸네일 제목이 주식 투자하기 힘든가요? 제가 그렇게 올릴 건데 힘들게 하지 마세요. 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느꼈잖아. 야, 진짜 도깨비밸류 이 사람 유튜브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진짜 편하게 가네. 이 사람을 알고 보니까 주식장일 좀 편하게 간다. 와, 또 3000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불안해. 이런 마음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자, 3000 밑으로 내려갈 것 같으니까 현금 어느 정도 만드세요. 이런 말을 제가 미리미리 다 알려드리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 분들한테 좀 널리 알려주시고 구독자 많이 늘어나게 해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그렇게 가다 보면 여러분들도 좋은 수익 날 겁니다. 솔직히 이번 연도 1월 둘째 주까지는 12월 달 연장선이었지만 그 다음부터 힘들었잖아요. 근데 저를 만난 사람들은 힘들지 않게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증거로 다 나오고 있잖아요, 증거로. 주식은 뭡니까? 결과가 증거예요. 결과가 좋아야지 말만 번지르하게 하면 안 됩니다. 말하고 결과가 매치가 돼야 된다 이거죠. 매칭이 돼야 실력인 거지. 뭐 누구라고 말은 못 하겠죠. 뭐 여기저기 증권방송 보면은 전문가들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말만 번지르하게 하는 사람 있죠. 공부만 많이 하는 사람들, 이론만 많이 하는 사람들. 이론만 많이 하면 뭐 합니까? 수익하고 매칭이 돼야죠. 지금까지 도깨비 밸류였습니다.